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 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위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변화는 수없이 많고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그중 극적인 하나님의 경험으로 변화된 사람을 꼽는다면 아마 그들 중에 한 사람은 사도 바울일 것입니다. 성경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뿐 아니라 그분을 섬기는 일에 정통한 사람이었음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에게서 가장 멀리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 계기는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그의 이름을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자신의 열심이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닌 거지요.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변화를 보면 놀라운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이때 비늘은요, 의학 용어입니다. 사도행전을 쓴 누가는 의사였기 때문에 정확히 표현을 했는데요. 눈에 백내장이 오면 흰 것이 덮여서 볼 수 없게 되지요. 그걸 수술로 제거하면 다시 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잘못된 자기 확신과 신념으로 덧칠해진 그것들이 벗겨지고요. 그래서 새 삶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전에는 어때요? 눈에 비늘 같은 것이 씌워져 있을 때에는 비가 오는 게 당연한 거예요.
비가 오면 풀이 자라고 짐승들이 먹는 건 역시 지극히 당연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자 그 모든 자연현상들이 다르게 보입니다. 비가 내리는 것이 당연하다면 가뭄은 없어야 합니다. 풀이 자라는 것이 당연하다면 사막화되는 현상은 없어야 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이 계시기에 이 땅은 사람이 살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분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되어 그때부터 그의 삶에는 감동이 있게 되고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의 신비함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분을 보게 되면 또 다른 것들도 보이기 시작하죠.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밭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뒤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하나님이 생명을 경시하고 환경을 파괴하는 자들을 심판하셔요. 그분이 하시는 일을 보면 두려움이 생기게 되죠. 그런데 한번 가만히 보세요. 정말 산에 골짜기가 있어서 그곳에 물이 흐름으로 식물들이 살고 동물들이 살지 않나요? 생명의 순환을 이루게 되잖아요. 그걸 가만히 보게 될 때 만약 그 골짜기에 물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숲에 있는 동물들은 하나도 살 수 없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쩌면 골짜기 골짜기마다 물이 그득하게 하시고 또 물이 없는 곳에는 샘이 솟게 하시고요. 그래서 온갖 생명들이 살 수 있게 하시잖아요. 정확한 곳에 정확하게 생명이 살 수 있는 것들을 두신 거죠. 그걸 볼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움을 발견하게 되고요, 기뻐할 수 있는 거죠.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그분은 세상을 온전하게 하시고요, 치유하시고 회복하셔요. 모든 생명들이 스스로 상처를 치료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그 생명들은요, 자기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몸에 이미 익히고 있어요. 제가 강아지를 키워보니까요, 참 놀라운 걸 발견해요. 강아지가 뭘 잘못 먹어서 속이 좋지 않으면 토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토할까요? 놀랍게도 이 강아지는요, 풀을 뜯어 먹어요.
이게 풀을 뜯어 먹으니까 속이 좋지 않아서 토하게 돼요. 그래서 음식물을 토하고 위를 비워, 그래서 자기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해 가는 거예요. 배워서 알게 되었을까요? 아니요. 디엔에이 속에 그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디엔에이 속에 그걸 집어넣었을까요? 그런 때에는 어떻게 그런 걸 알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생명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신비를 담아두셨으니까요. 그걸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보며 기뻐하고요, 놀라워하고, 그러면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게 해달라고요. 두려움과 경외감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이제는 눈을 열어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볼 수 있게 하옵소서. 두려움과 경외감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셔서 오늘 한 날이 우리의 인생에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하신 일들로 인하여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귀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옵소서.